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산타를 구하세요 게임 할 겁니다. 가보고 가보자. 띠리리리리. 제발. 네, 진짜. 왔습니다. 이거 뭐 하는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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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 어, 가자 게임이네. 뚜두두두두. 아니, 죽었어. 제발, 제발. 가자, 가자. 어휴, 저 봐야죠. 게다가, 아, 아, 일 번 박스, 일 번 박스, 일 번 박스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. 백구십구, 백구십구. 우와, 제발, 제발. 어, 어, 어이구. 아, 아, 난 다음 단계로 온 것 같은데. 난 여기로 왔고, 아, 여기 저 있구나. 나 지금 스테이지 투. 어? 어? 왜 안 되지? 아, 이건 안 되나 봐. 어, 네. 한번 타봐. 아, 돌이네, 돌. 돌. 끄고. 못할 수 있네. 난 차례를 구워야 돼. 이야, 위험한데, 야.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? 뭐 있나? 응? 뭔데? 야, 아무것도 없네. 어, 제발 차 좀 해. 달리는 기분. 아니! 이거 왜 점프를. 아, 이상하네. 터졌다. 루리루리루리루.
아니, 뭐야. 아니, 뭐야. 산타를 구해야 돼. 아시, 진짜. 어, 왔다. 어? 어. 어, 따, 따, 달리는 기분. 달리는, 아, 아니, 이게 뭐냐고, 이 게임. 아, 이게 뭐야. 교육, 난동, 랑, 아, 아니, 아니, 이게 뭐냐고. 아, 썰매가 없어져. 좀 렉 같은 거 그런 거 아니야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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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, 아니, 저기요. 아니, 이 게임, 뭐야. 아니, 이게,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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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아니, 이게 뭐, 일단 나가봐. 아니, 이거 뭐냐고요. 아니, 이거 뭔 썰매 타기가 뭐 이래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산타를 구하세요. 뭔 게임이 이래. 무슨 게임이야. 게임을, 아, 처음부터, 아, 처음부터. 간다, 간다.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나이에겐 선물 안 주신대. 아니, 아! 아, 또 그래, 또 그래, 또 그래. 아, 뭐야, 아? 뭐냐고요? 아니. 내 거야, 친구야. 어, 친구 데려갔다. 가자, 가자. 이 부분 조심하!
그냥 사람을 하면 되지. 그쵸? 어, 됐다, 됐다. 어느 나이에겐 너무. 아, 맞아, 맞아. 이렇게 가면, 어, 맞아. 띠리리, 띠리리, 띠, 띠, 띠리, 띠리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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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, 띠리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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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, 띠, 띠리, 띠, 띠, 띠리, 띠, 띠리, 띠, 띠리, 띠리리리리리리리. 아, 아, 아. 그만, 그만, 가자. 오, 갑자기 빨라졌어요. 날아가면 안 돼. 여기 지나갔더니 갑자기 이상한 곳으로 끌고 왔다. 다는 거지. 어허. 왔다, 스노볼. 갈 수 있어? 탈 수 있어? 아, 아, 로벅스구나. 나도 몰랐네. 아, 아, 그래, 이걸 타야. 아, 이걸 타야 돼, 친구야. 친구야, 너를. 이걸 타야 되고. 저건 로벅스야. 나도 몰랐네, 그때 동안. 뜨, 오, 피해, 피해, 피하자. 거린! 뜨, 아, 이쪽 알지? 나도 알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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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자. 가자. 가자, 그래도. 가자, 가자. 빨리 가면 안 돼. 여기보다 또 빨라져. 아, 가, 가, 가요. 가, 가, 가. 가, 가, 가. 가세요. 안 그러면 안 된다.
제발 가세요. 아, 이거 다 천천히 가야 돼? 나도 모르는 눌리면 빨라집니다. 이렇게 해도. 아, 답답하다. 와, 답답하다. 와, 허리가 아픈데. 와, 너무 느려, 이거. 와, 이거 너무 느려. 와, 이거 너무 느려. 크리스마스는 역시 안 좋네. 제발요. 꼬린, 꼬린, 아, 야. 꿀. 제발, 제발. 또, 엔더블, 쭉, 어디야. 끝나? 아니군. 뭔데, 이거. 아, 네. 이건 아니잖아, 좀. 이거 맞지? 어, 가자, 가자. 이거 로벅스네. 이거 찾아, 이거. 이거 맞지? 아, 이거나? 아, 이거지. 아! 아, 여러분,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빠빠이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러면, 앙바! 구독, 따봉, 좋아요, 따봉 눌러주세요.